어, 저는 뭐 음, 어, 평범한 택시 운전사죠. 어, 그런데 그 팔십 년 오월 어, 어, 이름 모를 어떤 어, 이방인 어, 외국 기자를 태우고 어, 팔십 년 오월 광주를 어, 다녀오는 그런 택시 운전 기사 역, 어, 만섭 역을 맡은 송강호입니다. 예.
<laughs> 분위기 좋죠?
특히 이제 택시 운전사는 뭐 어떤 그 예술의 어떤, 어떤 척도라기보다는 아, 우리가 살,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뭐, 뭐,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나라는 좀, 좀 약간, 어, 좀 기본적이고 좀 이게 삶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영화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래서 뭐, 어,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따뜻하게 안아주시는, 안아주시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